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 사실 성공은 쉽습니다. 왜냐면 90% 사람은 성공의 법칙을 알아도 실천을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공은 사소해 보이지만 중요한 일을 누가 얼마나 꾸준하게 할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은 사소해 보이는 일은 소홀히 대해요. 원칙을 잠깐 지켰다가 금세 마구잡이로 행동합니다. 작은 것에서 무너지니까 성과가 누적되지 못하고 결국 누구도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죠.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사람은 원칙을 발견하면 목숨 걸고 지키고 성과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여러분께 공유드릴 성공의 디테일은 옷부터 똑바로 입는 것입니다. 성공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얼마나 설득하고 호감을 얻어내는가에 달려있죠. 저는 20대부터 수많은 사람을 설득해 왔습니다. 20년 내내 타인을 설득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 설득의 난이도가 너무나 낮아져 버렸어요. 지금은 많은 분들이 제가 누군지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책을 5권이나 출간했고 그중 멘탈 바꿔 인생이 바뀐다는 10만 부 넘게 판매됐습니다. 2022년 한 해 교보문고에서 출간된 모든 자기개발서 중 전체 7위를 달성했죠. 또 제 수업의 일부인 클래스유 온라인 수업도 8,000명 넘게 구매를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인정해 주시죠. 이렇게 20년간 꾸준히 노력해서 3만 명이 넘는 제자분들을 배출했고 유튜브도 곧 10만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장기간 실력으로 증명해서 인지도가 생기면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매우 수월해지죠. 하지만 저도 초창기 때는 남들을 설득하기 유리한 조건이 아니었어요. 20대 청년인 박세니가 누구인지 아무도 몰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언제나 성공할 거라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자신감의 근거는 본질적인 지식에 대한 확신이었어요. 사람은 누구나 고도의 집중과 몰입이 잘 되니까 내가 그 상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식만 갖추면 된다. 이런 확신을 갖고 계속 수준 높은 인생을 사는 분들한테 들이댔죠. 하지만 디테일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게 바로 옷이에요. 저는 그때부터 항상 준비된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수트를 착용했습니다. 최고의 진정성과 실력을 갖춘 강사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수트를 항상 입었죠. 바이크 타고 여러 기숙학원을 다닐 때도 수트를 따로 항상 챙겨갔습니다. 제가 편하려고 했다면 그냥 라이더 복장 한 다음에 그 상태로 강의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고 정장을 갈아입고 강의를 했어요. 항상 저한테 전투복은 수트인 겁니다. 옷은 여러분이 누구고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보여줘요. 특히 아직 인지도가 높지 않다면 옷은 더 중요해집니다. 사람들은 3초 정도 형성된 첫 인상을 갖고 당신을 판단하죠. 그래서 외모에 처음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외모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옷입니다. 옷이 주는 힘을 증명한 한 가지 실험이 있어요. 사회심리학자인 레오나르드 비크만은 권위자의 복장을 갖춘 사람이 내리고 있는 그 지시를 거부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이런 실험을 증명했습니다. 연구진들이 거리를 지나가는 행인들한테 이상한 부탁을 해요. 갑자기 버려진 종이 봉투를 주우라고 하거나 버스 정류장 반대편에 서 있으라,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 절반의 경우에서 연구진은 일상복 차림을 했고요. 절반은 보안 요원 제복을 입고 했습니다. 사실 행인들이 부탁을 들어줄 이유가 전혀 없었음에도 제복 차림일 때는 사람들이 더 많은 부탁을 들어줬습니다. 특별한 상징을 지닌 옷이 사람의 판단에 영향을 미친 것이죠. TV에 출연하는 의사들도 대부분 흰색 가운을 입고 나옵니다. 본인이 권위와 전문 지식을 갖춘 의사임을 복장으로 보여주는 거죠. 만약 의사들이 흰색 티셔츠에 슬리퍼를 신고 전문적인 이야기를 나눈다면 사람들에게 깊이 있게 전달되지 않았을 거예요. 성공의 대가인 나폴레온 힐은 본인의 저서에 옷의 중요성을 이렇게 피력했습니다. 지난 10년간 3,000명도 넘는 세일즈맨을 트레이닝시키고 지도했고 그들을 관찰해왔는데 가장 뛰어난 세일즈맨 치고 의상의 철학을 이해하고 잘 활용하지 않는 사람은 없었다. 아직까지 세일즈 분야에서 되는 대로 입고도 뛰어난 실적을 올리는 세일즈맨이 나온 것을 난 본 적이 없다. 대충 입고 성공한 세일즈맨을 본 적 없다는 말에서 여러분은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가에 따라서 기회를 얻을 수도 있고 또 호감을 더 끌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옷을 신경 쓰라는 것이 꼭 비싼 옷을 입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본인의 정체성과 전문성을 나타낼 수 있는 옷을 입어서 다른 사람을 더 원활하게 설득할 수 있게 하자는 뜻입니다.